안녕하세요. 닭발을 사랑하시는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정든닭발입니다. 정든닭발은 국내산 닭발만 사용합니다. 매운맛을 내기 위한 캡사이신? NO. 숯불향을 위한 목초액? NO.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정든닭발만의 기술과 고춧가루로 맛을 내고 있습니다. 또한 닭발 프랜차이즈 최초로 HACCP 인증을 받았습니다. 정든닭발은 지친 일상에서 조금의 쉼터가 되어주는 닭발 전문점으로 그 특별함을 맛과 함께 전달합니다. 가족 모임, 친구들과의 모임, 혹은 혼자 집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 정든닭발은 언제나 최고의 선택입니다. 그리고 신선한 재료와 철저한 위생관리로 만들어진 저희의 음식은 건강을 생각하는 모든 분들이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지친 일상을 잠시 멈추고 정든닭발의 매콤한 맛과 풍부한 향을 만끽해보세요. 매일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달래줄 정든닭발에서 새로운 맛의 여정을 시작하세요.